예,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스티브입니다. 오늘은 21년 3월 22일이고요. 월요일 아침입니다. 실투대회 참석하고 있는 실투대회 현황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참가 내역을 보면 현재 시점으로 보면 대회 종료는 4일이 남았고요. 수익금 같은 경우에는 상위 4% 정도 되네요. 그리고 누적 수익금과 누적 수익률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래프가 있죠. 이렇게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제가 11.45% 정도 되고요. 수익률이 시장 참여자들 전체 평균 수익률은 약 마이너스 5% 정도 되죠. 종합주가지수가 그렇게 상승하지 않고 있으니까 참여자들 대부분은 마이너스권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제 관심 종목이기도 하고 실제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신풍제약, 레몬, 교촌, SK 등등 있죠. 여기 보시면 동방 있죠. 동방 같은 경우는 쿠팡 대장주고, 흥국에프엔비 같은 경우는 마켓컬리 관련주죠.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는 공모주 청약을 했던 종목인데 지금 상승세가 꺾였어요. 꺾여가지고 하락 추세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몇 개 종목 차트 한번 볼까요? 신풍 보면 이렇게 이전에 올려드린 영상도 한번 보세요. 반토막 나고 이제 다시 상승 추세로 돌렸죠. 잘 가고 있고, 이 신풍제약은 제 유튜브 채널 안에 어디 보면 있냐면 여기 눌러보시면 여기 있어요. 여기 신풍제약이라고 제목이 나와 있죠. 여기에 신풍제약에 대한 해설을 약 3주 전에 해드렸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 외에도 레몬 같은 종목이 있는데요. 여기 차트를 보시면 이것도 고점 대비 한 반토막 떨어지고 지금 바닥을 잡아가고 있다고 생각해서 지금 홀딩 중인데요. 특징이 있죠. 요때 그리고 요때 큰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두 번. 그리고 나서 이 거래량이 들어온 지점을 지키고 있죠. 깨지 않고 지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받치는 이런 모습을 저는 강하다고 생각해요. 강한 종목은 이렇게 큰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빠지지 않습니다. 그러고 나서 크게 상승을 하는 경향이 강하죠.
손절도 넣기 쉽죠. 이 빨간 봉 아래에 놓던가 이 빨간 봉의 몸통 중간쯤에 놓고, 아니면 지금 이 까만색 라인쯤에다가 손절을 놓고 한번 매매해 볼 만 하겠죠. 동방 같은 경우에는 쿠팡 대장주죠. 네, 쿠팡 관련 대장주입니다. 이것도 기술적으로 보면 이런 저점 라인에 한번 공략을 해볼 만 했고요. 이렇게 상승 구간이 나왔고 이 구간 깼죠. 깨고 지금 envelope 선, 여기 있는 파란색 선 있죠. 요 선을 깨고 내려왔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전략 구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 있는 저점 라인을 손절로 놓고 매수해 볼 만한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줄고 있지 않습니까? 자, 요럴 때 어디까지 반등하냐면 요렇게 떨어지기 시작했던 요 지점까지 반등을 한번 노려볼 만하죠. 흥국에프엔비 같은 경우에는 마켓컬리 관련 종목이죠. 이 종목도 보면 여기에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보면 이 근방이 직전에 거래량이 들어왔던 지지라인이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이 빨간색 여기 지금 어제 오늘 봉을 보면 이렇게 저점을 살짝 다지고 있는 모습 보이나요? 자, 요런 모습 보일 때 요 저점, 최저점을 손절 라인으로 놓고 4,500원쯤 되지 않을까요? 매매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래량 줄기 때문에 중간에 한번 빵 터트리면서 위에 상단 라인까지 한번 도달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제가 관심 있는 종목들 몇 가지 한번 설명드려 봤습니다. 수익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